아, 꼭 이런 곳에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이 있다니까. 이런 쓰레기를 동물이 먹으면 큰일 난다는 걸 알면 좋겠어. 아, 여기도 있네.
천천히 가, 치코.
네가 느린 거야, 호키.
난 여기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고 싶다고.
친구 만들기라면 내가 하는 걸 보고 배워.
어?
응?
치코!
뭐야, 토리? 내가 가르쳐주는 게 마음에 안 들어?
그게 아니라 저기!
내가 플로랑 어떻게 친해졌는지는 너희들도 알지? 별거 없어. 그냥 가서.
치코, 도망쳐!
어? 예? 저게 뭐야?
와!
우와, 치코!
어, 어,
네가 우릴 구했어!
어? 뭐 이 정도쯤이야? 어?
고맙긴 한데 나 엄청 무서워하더라.
응?
깃털까지 빠지고 말이야.
무서워하긴 누가 무서워해? 에?
응.
이게 왜 빠졌지? 건강이 안 좋아졌나? 이거 불길한데?
아하, 재밌는 게 생각났어.
너희들이 여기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건 다 내 덕이야. 아까 봤지? 나 아니었으면 누가 너희들을 구해줬겠어?
너 털이 계속 빠지는 것 같은데?
무슨 소리야? 내 털이 빠질 리가
아이고, 치코,
어,
어?
어디 아픈 거 아니야?
아프긴 누가 아파? 이건 내 깃털이 아니야.
아니야.
아,
안녕, 얘들아. 안녕, 치코.
뭐야? 아유, 이 강아지가 아침부터 웬 소란이야? 이게 뭐야? 내 깃털들이 왜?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. 설마 어제 너희를 구하느라 내 모든 힘을!
어,
<laughs> 난 이제 늙고 병 들어가는 건가?
아, 그럴 리가 없잖아, 치코.
식욕도 없고 기운도 없어. 우리 집이 이렇게 넓었었나?
아,
아유, 이젠 더 이상 날 힘도 없어.
넌 원래 못 날잖아.
이대로 병들고 늙을 순 없어. 반드시 젊음을 되찾고 말 거야. 이복의 젊은이, 이걸 먹으면 자네처럼 건강해지려나?
아미고, 신선한 과일은 몸에 좋다네. 그런데 목소리는 왜 그런가? 어? 어? 어?
이걸로는 내 건강을 되찾지 못하겠어.
음. 뭐?
치코, 여기서 뭐해?
젊은이, 자네의 매끈한 피부는 얼음 수영 덕분인가?
어? 글쎄, 잘 모르겠는데. 어? 어?
안녕하신가, 리버씨. 우리도 저 노을처럼 저물어 가고 있구먼.
이렇게 재밌을 줄은 몰랐는데.
<laughs>
<laughs> 어? 치코, 괜찮아?
오, 우리 귀여운 토리구나. 이 늙은이는 들어가서 쉬어야 한단다. 힘든 하루였거든.
쟤 왜 저러니 진짜.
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어.
아이, 요 녀석들, 그렇게 빨리 가면 이 늙은이가 힘들어요.
치코, 어떻게 우리를 구했는지 기억나?
아, 그게 영 가물가물하단다. 어제 일이 오늘 같고 오늘 일이 몇 년 전 같거든.
늙은 척 그만하고 당장 기억해내란 말이야. 우릴 구하라고. 뛰어, 토리.
비켜! 저리 비키라고!
치코, 네가 토리랑 타라를 구했어.
응, 다시 젊어져서 정말 기뻐.
이제 네가 늙지 않았다는 걸 알겠니?
무슨 소리야? 늙긴 누가 늙어? 이렇게 팔팔한데? 응?
글램?
응? 이봐, 내 깃털이 여기 왜 있는 거야?
아니, 이건 네 깃털이 아닌데.
아니긴 뭐가 아니야? 내 깃털로 무슨 짓을 한 거야? 어?
네 거 아니라니까. 다시 젊어진 거 축하해.
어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거기 안 서!
그 전보다 더 젊어진 것 같지 않니?